반갑습니다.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여기는 비가 참 많이도 왔어요. 오늘은 장날인데요. 여러가지 살 것이 있어서 나왔다가 버스 시간도 지루하고 해서 잠깐 냇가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이렇게 탐석 목적으로 나온 모습이 아니죠. 시간이 너무 지루해서 여기로 나왔어요. 뭐 일단 약도 좀 사고요. 뭐 씨앗도 좀 사고 여러가지 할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오늘 또 좋은 호피를 보았습니다. 그대로 두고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가방 보면 아시겠죠? 이 탐색할 때 다니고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아니에요. 여기에 보시면 제가 약을 몇 개 좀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몇 개 좀 사고, 아, 여러분 버스 시간 기다리는 그만큼 지루한 게 없죠. 근데 이런 곳에 나오면 엄청 시간이 잘 가요. 그리고 누군가 이렇게 예쁘게 탑을 쌓아놨는데요. 그 옆에 보면 호피석이 한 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어, 있고요. 어, 저번에 여기 돌들이 많았는데 요번에 또 비가 많이 와서 저 밑에까지 돌들이 이렇게 왕창 실려 내려갔습니다. 이런 곳에 한번 오면 뭔가 있어요. 자, 이 녀석을 보려고 옆에 봤는데 이거는 호피석은 아니에요. 호피석은 아닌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일단 꺼내서 꺼내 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는 백호피처럼 보이죠? 자, 예쁘게 보이는데요. 사이즈가 제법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일단 이십이 넘죠? 이십이, 삼십. 예, 그러니까 제 한 뼘이 이십이거든요. 삼십, 한 일, 이, 그 정도 나가겠네요. 아, 멋진 녀석이 이게 들어있네요. 자갈 밑에. 한번 모습을 천천히 한번 볼까요? 좀 크게 생겼는데요.
아, 어우, 움직이네요. 뭔가 좀 독특한 매력이 있는데요. 아우, 여기에 변화가 잘 먹었습니다. 여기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물고임도 좋고요. 음, 이렇게 배두리가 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들어갔다가 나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뒤를 한번 볼까요? 뒤를 보시면, 어우, 여기는 와, 색깔이 앞에보다 훨씬 보기 좋은데요. 약간 지오피 계열인데요. 아, 물형은 뭐 물형보다 제 생각에는 밑바탕을 이렇게 해서 물형은 이렇게 하면 뭐 도마뱀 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물형도 나오네요. 물형도 나오지만 일단 이렇게 보면 물형은 나와요. 이렇게 물형도 나오는데, 예, 제가 봐서는 이렇게 자대 모래 수반에 올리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색깔이 아주 좋고, 예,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반짝반짝 빛이 나죠. 이렇게 요런 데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수마가 조금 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괜찮아요. 음, 이렇게 보면 이건 눈도 있고 뭐 공룡입니다. 공룡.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지호피 그 계열, 뭐 백호피라고 불러도 뭐 괜찮겠는데요. 음, 이렇게 까만색이 아닙니다. 까만색이 아니고 아무튼 뭐 백호피라고 불러도 되는데요. 어, 약간 흑색이 가미가 이렇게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호피라고 불러도 되고 백호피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백호피보다는 지호피로 이렇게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되는데요. 여기 올려놓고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게 이제 수반이라 생각하고요. 모래, 모래 수반이라 생각하고 요렇게 감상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앞으로 요렇게 봐도 재밌고, 일단 물고임이 좋아요. 물고임 좋고, 지금 이렇게 보면 반짝반짝하게 수마가 잘 되어 있죠. 여기도 물고임 있고, 요거는 물형으로 봤을 때 예, 눈이 되겠네요. 눈.
여기 밑자리가 좋습니다. 밑자리, 밑자리가 밑자리가 좋고, 뭐 이렇게 보면 뭐 수반에 올려놓으면 평석으로 이렇게 감상을 하면 되는데, 이게 뭐 원상경 같은 게 없어서 평석은 좀 그렇고요. 이렇게 봤을 때 가장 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오늘 또 멋진 작품을 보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제법 되는 녀석인데요. 고는 뭐 한, 뭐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어, 고는 한 칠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미만 같아요. 어차피 뭐 수반 위에서, 수반 위에서 이렇게 연출을 해서 봤을 때는 뭐 이런 모습이 좋고, 물형으로 만들었을 때는 요 모습도 물형이 나오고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요렇게 요렇게 해도 물형이 나오고, 또 요렇게 해도 물형이 나오는 녀석입니다. 뭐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어, 지오피 계열 호피석입니다. 이렇게요. 음, 지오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한 뭐 백색이 이런 부분에 많으면은 뭐 백호피라고 부르면 좋은데, 약간 검정색도 아니고 완전 검정색이면 흑호피라고 불러야 되겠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완만하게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변화가 있고, 여기 변화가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줄무늬가 여기 딱 들어가 있죠. 아, 이 녀석 예쁜데요. 아, 오늘 뭐 탐석 나와서 한 게 아니라 시간 때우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이런 녀석이 보이네요. 오늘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나왔어요. 그냥 차 시간 때문에. 아, 멋있는데요. 원래 이, 이 수석은 강질에서 이렇게 햇빛을 보면 빨리 마르게 됩니다. 좀 뭐랄까요, 좀 가, 부족한 뭐 석질이 좀 떨어지는 수석들은 보면 마르는 속도가 조금 더딘 걸 알 수 있죠. 여기 물고임 좋아요. 이렇게 물고임 좋고, 이런 형태 이렇게 수반 위에 올려놓고 한 가지 녀석만 해도 여러 가지 이 상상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수석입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렇죠? 제가 봐서는 이렇게 앞을 이 모습을 앞으로 하고 이렇게요. 음, 저희 수석인들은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좋아합니다. 모처럼, 정말 모처럼 이런 수석을 보네요. 와, 사이즈가 제법 되죠. 고는 뭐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장이 삼십이 넘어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제 뺨을 한번 보십시오. 손뼘 보시면 이만큼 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십이 넘는다는 결론이죠. 제가 집에서 항상 그 이렇게 잣대를 이렇게 한번 재어 봅니다. 손 이십이 조금 넘어요. 이십이. 아마 수석을 하신 분들은 아시죠, 제 마음. 그런데 날씨는 굉장히 따갑네요. 아, 저 녀석도 호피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아니네요. 아니죠. 아, 시간만 있으면 좀 더 탐색을 해보고 싶은데, 예, 수로에 지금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가 이런 돌이 이렇게 꽉 채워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이렇게 채워졌네요. 요번에 비가 엄청 왔어요. 엄청. 이렇게 하고요. 아, 이런 좀 드문, 아, 색상 좋은 호피석을 한 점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